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팔 일 대한민국을 충격에 빠뜨린 끔찍한 장기 성폭력 사건의 판결 소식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시작합니다. 이 사건은 사십 년 전 친딸이 초등학교 이 학년이던 때부터 시작됐습니다. 칠십 대 남성 어씨는 당시 어린 딸을 상대로 성폭행을 시작했고 그 범행은 사십 년에 걸쳐 이백칠십여 차례, 사실상 이백칠십칠 회에 달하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. 더 큰 충격은 딸에게서 태어난 열 살도 안 된 손녀에게까지 성폭력이 이어졌다는 사실입니다. 가족 삼 대가 피해를 입은 전무후무한 비극이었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시월 법원은 어씨에게 징역 이십오 년을 선고했습니다. 재판부는 피해자들의 평범한 인생을 완전히 빼앗은 중대한 범죄라며 강한 처벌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. 해당 판결은 상고심에서 최종 확정되었습니다. 이 사건 여러분은 어떻게 보십니까? 이 정도 형량 충분하다고 생각하시나요? 시니어 이슈 이야기 채널 원더풀 라이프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 제작에 도움이 됩니다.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